시작 기도로 우리 지구를 위한 기도 함께 봉헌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전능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온 세계에 계시며 가장 작은 피조물 안에 계시나이다. 존재하는 모든 것을 온유로 감싸 안으시는 하느님, 저희에게 사랑의 힘을 부어주시어 저희가 생명과 아름다움을 돌보게 하소서. 저희가 평화로 가득 차 한 형제 자매로 살아가며 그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게 하소서. 오 가난한 이들의 하느님, 저희를 도와주시어 저희가 하느님 보시기에 참으로 소중한 이들, 이 지구에 버림받고 잊힌 이들을 구하게 하소서. 저희 삶을 치유해 주시어 저희가 이 세상을 약탈하지 않고 보호하게 하시며 오염과 파괴가 아닌 아름다움의 씨앗을 뿌리게 하소서. 가난한 이들과 지구를 희생시키면서 이득만을 추구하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소서. 저희가 하느님의 영원한 빛으로 나아가는 여정에서 모든 것의 가치를 발견하고 경외로 가득 차 관상하며 모든 피조물과 깊은 일치를 이루고 있음을 깨닫도록 저희를 가르쳐 주소서. 하느님, 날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드리나이다. 비오니 정의와 사랑과 평화를 위한 투쟁에서 저희에게 힘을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찬미 예수님, 네, 저는 가정생명환경위원회 위원장 김선류 타대오 신부입니다. 오늘 역시 저와 함께 해주시는 신부님, 네, 직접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산교구 장재명 신부입니다. 지금 미국 뉴저지에서 교포 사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신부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교부학을 전공하셨습니다. 네, 뜬금없는 갑자기 드는 질문이 생각났는데, 저는 생태형성, 특별히 찬미 받으소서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굉장히 솔직히 행복함이라는 거를 많이 떠올리고 있어요. 이 모든 피조물 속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려는 그런 시선들 속에서. 혹시 신부님은 교부학을 공부하시면서 어떤 점이 이렇게 좋으셨고 마음에 와닿는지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네, 정말 뜬금없는 <laughs> 질문이네요.
<laughs> 네, 교부들은 제가 앞 시간에도 소개해드린 것처럼 우리 교회의 그 초창기에 그 기초를 놓으셨던 분들인데 그 한 분 한 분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인물, 그리고 사도 바오로라는 또 특별한 이 인물, 이런 어떤 롤 모델들을 따라서 일생을 정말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가 살아낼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사도 바오로의 그 가르침대로 살 수 있는가, 또 어떻게 하면 교회를 이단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가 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온 존재와 삶으로 그것을 보여주신 분들을 제가 공부하고 그 발자취를 제가 따라가면서 그 행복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열정을 지닌 분들을 만날 수 있었고 지금도 교부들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거든요.
네.
시대적으로는 옛날 분이지만 여전히 우리 교회 안에 교부들의 증언은 생생히 살아 있습니다.
네. 저는 신부님께서 예전에 말씀하셨지만 지난 시간에 아시시에 한 달에 한 번씩 피정한 마음으로 가셨다고. 저는 한 달에 한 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방학 때 꼭 아시시를 가서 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들을 늘 가졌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저는 갈 때마다 그 첫 번째 아시시와 신부님과 함께 걸었던 아시시를 늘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신부님께서 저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기억하시나요?
기억합니다.
네. 바로 프란치스코 성인의 태양의 찬가를 사서 저에게 선물로 주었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날 처음 본 날인데 <laughs> 선물까지 저에게 주셨고, 저는 그게 그 선물을 제가 지금도 갖고 있습니다. 네, 그 기억이 너무 고맙고 감사한데, 이 태양의 찬가야말로 프란치스코 성인의 영성을 담아내는 것 같아요. 이 태양의 찬가의 뒷얘기, 그때 저에게 신부님께서 그 얘기를 저에게 해주셨고, 저는 그 기억이 아직도 생생히 남아있는데 그 얘기를 좀 우리 신자분들에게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시시를 이제 많은 분들이 가보셨을 것이고 아마 이 얘기도 거기 가신 분들은 다 아실 건데 아시시라는 곳이 그 이태리의 그 움브리아라는 그 지방, 거기가 가장 이태리에서 가장 자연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또 아시시는 해발 400m 정도의 높이에 위치한 약간 고도의 도시죠. 그래서 거기서 내려다 보이는 그 움브리아의 자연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프란치스코 성인이 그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감탄해서 태양의 찬가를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태양의 찬가가 어떻게 나오게 되었냐면 거기 아시시에 다 설명되어 있는 부분인데, 프란치스코 성인이 이제 생애 말년에 이제 온몸이 병으로 고통을 받고 이제 눈도 보이지 않고 정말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느님께서 나를 왜 데려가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상황에서 프란치스코 성인이 기도를 합니다. 하느님, 이제는 저를 데려가 주십사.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런데 그때 돌아온 하느님의 답변이 뭐였냐면, 프란치스코야, 너는 나를 찬미해야 한다고. 그런 상황인데 나를 찬미한다. 그때 프란치스코 성인이 뭔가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 수행 비서격인 수사님을 오라고 해서 정말 그 고통 중인 상황에서 내가 지금 부르는 것을 받아 적어라. 그때 나온 게 태양의 찬가입니다.
네.
그러니까 태양의 찬가 내용은 너무 아름답고 모든 피조물이 형제 자매고 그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노래하고 하느님을 찬미하는 내용인데, 그 근본 바탕은 아름다운 자연을 보고 그 찬미가를 지은 게 아니라 본인은 몸과 마음이 너무나도 극도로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하느님께서 너는 나를 찬미해야 한다. 그 한 말씀에 성인이 그렇게 아름다운 찬가를 지었다는 이 엄청난 반전, 그게 아시시에 가면 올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저도 그 말을 늘 기억하고 있기에 분명히 성인은 그 움브리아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마음속에 이미 그 아름다움은 각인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안에서 어떻게 보면 고통과 죽음까지도 찬미하는 여정으로 받아들였던 모습들을 떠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것이 아시시를 찾을 때마다 저에게 다가왔던 기억이고 그 얘기를 신부님이 저에게 처음 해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찬미하여라. 이 두 번째 시간은 주제가 찬미입니다. 찬미 받으소서. 그 찬미에 대해서 우리가 두 번째 주제를 가지고 나눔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평신도 분께서 질문을 해주신 겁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일상생활 속에서 하느님께 찬미를 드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이것은 제가 먼저 답변하기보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해 놓으신 이 권고집이 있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라는 권고, 아마 한 번쯤은 우리 교우님들이 들어보셨을 건데 그 권고 16항에서 교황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조금 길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는 이 성덕은 작은 몸짓들로 점점 자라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부인이 장을 보러 시장에 갔다가 이웃을 만나 담소를 나누는데 남을 흉보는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부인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합니다. 아니야, 나는 그 누구에 대해서도 나쁘게 말하지 않을 거야. 이것이 성덕으로 나아가는 한 걸음입니다. 그러고 나서 집에 갔더니 아들이 자기 꿈과 희망에 대하여 그녀에게 말하고 싶어 합니다. 피곤했지만 아들 곁에 앉아서 애정을 가지고 참을성 있게 그의 말을 들어줍니다. 바로 이것도 성덕을 가져다주는 또 다른 희생입니다. 그 다음 그 부인은 어떤 불안감이 들었지만 동정 마리아의 사랑을 떠올리고는 묵주를 들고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이것도 또 다른 성덕의 길입니다. 한 번은 그녀가 외출했다가 길거리에서 불쌍한 사람을 만나자 멈추어 서서 그에게 친절한 말 한마디를 건넵니다. 이 또한 성덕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네, 교황님의 이 말씀에서 정말 구체적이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들었을 때 이게 무엇이 거룩한 것이냐라고 생각될 정도로 작은 몸짓들, 작은 행동 하나하나로 성덕으로 나아간다.
네, 그렇죠.
이것이 우리가 성덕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자체가 하느님께는 찬미를 드리는 게 되죠. 그래서 찬미는 그냥 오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한다고 찬미가 되는 게 아니고 교황님 말씀하신 이런 부분을 내가 삶으로 살아낼 때 그게 바로 하나의 찬미가 되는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는 자그마한 실천들, 이 찬미받아 여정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항상 실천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미 답변이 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찬미 받으소서의 회칙은 생태 환경에 대한 메시지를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환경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는 어떤 분의 질문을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네, 이 이유도 저의 답변보다 먼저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찬미 받으소서라는 이 회칙, 우리의 이 7년 여정의 가장 모델이 되는, 근본이 되는 회칙의 한 부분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먼저 48항을 보면 교황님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간 환경과 자연 환경은 함께 악화됩니다. 우리가 인간과 사회의 훼손의 원인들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환경 훼손에 적절히 맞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사실 환경과 사회의 훼손은 특히 이 세상의 가장 취약한 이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또 55항을 보면 사람들이 생태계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보이고는 있지만 나쁜 소비 습관은 바꾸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편함을 넘어서지 않으면 이 훼손들은 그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교황님의 예리한 지적이고요.
그렇죠. 네.
한 부분만 더 보면 211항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서 더 많이 소비하고 지출할 수 있어도 난방을 하는 대신에 습관적으로 옷을 더 껴입는 사람은 환경 보호를 위한 신념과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작은 일상적인 행동으로 피조물 보호의 임무를 수행하는 것은 참으로 고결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불편함을 감수하는 어떤 예를 들어주신 건데, 사실 우리가 너무 쉽게 추우면 에어컨 켜고 더우면 난방을 하고, 그런데 교황님은 그게 아니라,
네. 더우면 난방이 아니라 에어컨을 켜고 <laughs> 추우면 네.
아, 네, 거꾸로 됐네요. 네, 제가 지금 남극에서 온 거죠.
<laughs> 네.
<laughs> 네, 더우면 에어컨을 켜고, 네, 추우면 난방을 하는데 교황님은 그렇게 하는 대신에 불편함을 우리가 감내하면서 추우면 옷을 더 껴입고, 예, 더울 때는 뭐 최대한 에어컨이 아닌 다른 어떤 방식으로 이렇게 할 때 그게 고결한 행위가 된다.
네, 네. 그렇죠. 아, 맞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불편함을 내가 개인적으로 감내하느냐 하지 않느냐를 넘어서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다.
음.
지구가 인류 공동의 집이고, 인류 공동의 집이라고 교황님이 규정하신 것은 우리가 다 함께 가꾸고 지키고 보존해야 한다는 또 의미가 그 안에 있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우리가 가족을 생각해보면 가족이 함께 행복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그 안에서 불편함을 당연히 감내합니다. 가정 안에서 엄마 나 불편해서 이렇게 하지 않아요.
아, 네. 비유가 마음에 와닿습니다. 예. 그렇죠. 네, 네.
불편하지만 화장실도 기다려주고 가족이니까.
음, 네. 그렇죠.
예, 먼저 아빠가 먼저 출근해야 되면 내가 지금 뭘 해야 되지만 또 참고 기다려주는, 사실 불편함이 감내돼야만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거기서부터 우리가 이런 생각의 전환, 가정 공동체만이 유일한 공동체가 아니잖아요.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이 지구 전체가 우리의 집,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가정 공동체니까 그렇게 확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음, 음, 네. 네, 신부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저희가 머리로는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또 마음으로까지도 가족이라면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그 불편함으로 드러나는 실천, 오히려 그 부분이 저는 사랑이라고 오히려 느껴지는 신부님 말씀 속에서 그렇게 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또 우리 평신도 분의 또 질문을 좀 듣겠습니다. 네, 요청하겠습니다.
성덕으로 나아가는 작은 행동 예시를 알려주셨는데 그 행동도 외부 활동 중에 하는 기도라고 볼 수 있나요?
네, 기도를 우리의 어떤 행위들과 결합시키는 것이 교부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특히 평신도들은 삶이 첫 번째죠. 내 직장, 내 일, 내 가정 이런 것이 당연히 우선적으로 돼야 되고, 일을 하지 않고는 돈을 벌 수 없고 돈을 벌 수 없으면 나와 내 가족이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일이 우선이 되죠. 그런데 신앙인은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하루 종일 일하고 야근하고 지쳐서 도저히 기도할 시간이 없는 분들은 그러면 기도가 불가능하니까 안 해도 되느냐. 교부들도 이것을 고민했습니다. 사람들은 일을 해야 되는데 기도는 어떻게 하지?
네.
사제나 수도자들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길을 걸으니까 하루 종일 기도만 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지만 평범한 신자들이 일하러 가서 하루 종일 한쪽에 무릎 꿇고 하느님 아버지 이러고 있으면 잘리겠죠.
네, 그렇죠.
내일 당장 책상 빼라고 하겠죠.
<laughs>
그래서 이 기도와 일의 결합, 이것이 교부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주제였고 아마 많은 신자들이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지 않고 살아도 되나? 신자인데?
네.
이런 질문을 하실 것입니다. 아마 그런 질문의 한 맥락 같아요. 그런데 지금 교황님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해서 말씀하신 그 부분은 다르게 표현하면 성덕으로 가는 길, 그게 찬미가 된다고 제가 얘기했지만 그 다른 말로 하면 그게 기도도 되는 겁니다.
그렇죠.
기도라는 게 꼭 골방에 들어가서 혹은 성전에 가서 물론 그렇게 정해진 기도를 하고 이런 것도 중요한 기도지만 일상 안에서 내가 행하는 그 모든 행위들을 어떤 지향으로 내가 어떻게 하느냐도 기도가 될 수도 있고 뭐 전혀 기도 아닌 그냥 일상의 행위가 될 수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질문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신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하루 종일 정말 많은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것인데 그것들의 의미를 부여하고 그 의미를 단순히 나는 먹고 살기 위해서 이 일을 한다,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면 괴로워서 직장을 가기가 싫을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아니라 나는 하느님께서 오늘 나에게 허락해 주신 이 일을 기쁘게 감사히 받아들이고 또 내 가족을 위해서 이 시간을 봉헌하겠습니다. 혹은 나의 이 일하기 싫은 마음을 당신께 봉헌하고 싶습니다. 이런 짧은 화살 기도와 함께 일을 한다든지 또 중간중간에 그런 작은 행위들도 하느님 정말 이게 작은 거지만 내가 당신께 이것도 봉헌하고 싶습니다. 성인 성녀들은 늘 이렇게 화살 기도를 바치면서 자신의 일상을 봉헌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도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런 면에서 되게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우리가 하는 자그마한 몸짓 안에서 이렇게 하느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도 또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찬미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찬미 받으소서의 어떤 우리의 여정들이 정말 거룩하고 저 멀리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삶 속에 또 우리의 작은 몸짓 속에 담겨 있다는 얘기가 가장 인상 깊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신부님 혹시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찬미에 대한 신부님의 또 개인적인 더 나누고 싶은 것 있으시면 혹시 좀 나눠주시겠어요?
네, 찬미하면 우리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성가잖아요.
아, 그렇죠.
성가로 하느님을 찬미하는 게 요즘 뭐 아주 이렇게 성가를 많이 부르고, 저 또한 로마에서 유학할 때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성가를 많이 불렀어요.
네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것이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하느님을 찬미할 수 있는가?
어,
내 마음으로는 찬미가 안 나와도 성가는 정해져 있는 가사와 음이 있습니다.
음, 그래요.
부르기 싫든 좋든 불러야 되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그것을 부르다 보면, 아, 하느님께서 나에게 이 순간에 이런 것을 원하시는구나, 혹은 하느님께서 지금 나의 고통을 알고 계시는구나 라는 이런 깨달음.
네네. 음, 네.
그래서 여러분, 성가는 두 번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아우구스티노 성인이 말씀하신 것도 이런 맥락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찬미를 어떻게 드립니까 할 때 가장 쉽게는 가톨릭 성가, 생활 성가, 여러 가지 좋은 성가들을 그냥 불러보는 거예요.
네네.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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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냥 혼자서. 누가 보면 미친 사람 같겠지만 뭐 누가 보든 안 보든 저는 그냥 혼자 있을 때 한 번씩 그냥 혼자 성가를 부르는데, 중요한 것은 하느님께서 듣고 계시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것을 확신하는 게 우리 신앙인이니까, 그럴 때 정말 아, 하느님을 찬미하는 게 그냥 형식적으로 뭐 미사에 가서 해야 되니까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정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이렇게 찬미를 할 수 있다.
음, 네.
성가는 그런 의미에서 정말 큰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신부님 말씀을 들으면서 갑자기 또 든 생각이 저희가 성무일도를 하다 보니까 이 시편에 담겨 있는 그 하느님 찬미의 기도들이 참 저희에게 이렇게 예전에 신학생 때는 목소리를 내서 함께 노래하듯이 기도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어떻게 보면 시편을 읽는 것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갑자기. 네.
네네. 저는 성서학자는 아니지만 <laughs> 시편은 150편으로 이루어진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도문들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것을 성물도 안에 그대로 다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성물도를 다른 말로 시간전례다, 시간경이다. 그러니까 시간마다 하느님을 찬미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성물도거든요.
음,
그런데 성물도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지금 신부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시편으로 기도하는 것은 가장 좋은 기도의 방법입니다.
맞습니다. 음,
왜냐하면 예수님도 시편으로 기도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도 시편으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시편으로 기도하는 것.
음,
150편 중에 여러분들이
음.
원해서 골라서 기도하셔도 되고 아니면 하루에 한 편씩 해도 150일은 기도할 수 있는 <laughs> 것이니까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우리 찬미에 대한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들 나눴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신자분들도 정말 찬미의 여정, 찬미 받으소서 여정 이렇게 걸어주시면서 많은 기쁨과 행복, 또 하나님에 대한 체험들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이 자리를 마치면서 마침 기도 영광송으로 마치고 신부님의 강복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